안녕하세요. 체육 융합 수업으로 이번 시간에는 다양한 볼 던지고 받기 게임을 즐겁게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게임 시작하기 전에 꼭 해야 될 것이 있죠. 준비 운동은 필수. 여러분의 신체 안정과 유연성, 근육과 관절의 운동 범위를 넓히기 위해서 준비 운동은 동작을 크게 하도록 합시다. 준비물은 여러 가지 모양과 크기, 무게 등 성질이 다른 공과 대형 바구니 네 개 내지 다섯 개가 필요하고요. 팀 구성은 한 팀의 구성원이 네 명에서 여섯 명으로 어, 각 학급의 인원수에 따라서 세 팀 내지 네 팀으로 만들면 되겠습니다. 게임 방법을 알아보도록 할게요. 왼쪽에 노란 볼 바구니가 보이죠? 노란 볼에 있는 볼을 오 미터 내지 육 미터 거리에 있는 우리 팀 친구들에게 던져서 빨간 통으로 넣는 게임이 되겠습니다. 자, 게임하는 장면을 볼게요. 정해진 시간 동안 하면 되고요. 이렇게 바닥에 떨어진 볼은 무효가 되겠습니다. 정해진 시간은 삼 분 내지 오 분 정도가 되겠습니다. 게임 방법은 굉장히 간단하죠. 다음은 어, 게임이 끝나고 활동지를 여러분들에게 나눠준 활동지에 각 볼들을, 공들을 종류별로 기록해보는 활동을 할 거예요. 자, 학년 반, 그 다음에 자기 팀의 이름, 이름 써주고요. 피구공은 일곱 개, 배구공은 네 개와 같이 각 공을 여러분들의 팀이 모은 볼을 분류해 보는 것입니다.
모두 분류가 끝나면 전체 합계를 더해서 기록을 해 주시면 되고요. 오른쪽에 보면 자기평가란이 있습니다. 자, 던지기와 받기를 할 때 나는 아주 잘했다. 그러면 아주 잘함. 이렇게 네 개의 진달래꽃 위에 색칠을 해주면 되고요. 받기는 가끔 떨어뜨리기도 했다. 그러면 잘함, 진달래꽃 세 개의 색칠을 해주면 되겠습니다. 우리 팀원끼리 협력을 잘했다. 아주 잘했다. 그러면 네 개. 우리 팀의 다른 친구가 공을 던지고 받는 능력이 능력에 따라서 내가 조절해서 배려를 해서 볼을 던지고 받았다. 네 개. 옆에 있는 팀을 보면서 우리 팀이 좀 더 잘하기 위해서 좀 더 열정적으로 했다. 그러면 네 개. 질서와 규칙을 잘 지키면서 했다. 네 개. 이렇게 해서 모두 더한 것을 합계에 기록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이렇게 여러분들이 활동지가 끝나면 모둠장은 모아서 선생님에게로 제출을 해 주시면 아주 고맙겠습니다. 오프라인 체육 시간을 통해서 이런 간단한 공을 던지고 받는 활동을 통해서 여러분의 신체의 능력도 발달시키고 어, 정리해보는 시간도 가지도록 할게요. 가정에서 가족과 팀을 구성해서 다양한 물건들을 가지고 게임을 함께 해보는 것도 아주 좋을 것 같습니다. 안녕.